안녕하세요. 잃지 않는 투자입니다. 이 채널의 운영 방향은 슬라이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증시 시황입니다. 드디어 나스닥이 8주 연속 상승하다가 이번 주에 약세로 전환되었습니다. 토요일 날 끝난 시황을 살펴보면요. TQQQ가 마이너스 2.96, 테슬라가 마이너스 3.03, 빅스 지수는 13.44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HT에서 살펴보겠지만은 전반적으로 기술적 지표는 하락 시그널이 나온 상황입니다. 그동안 좀 사실 많이 올랐죠. 하지만은 최근 한 5개월 정도 이렇게 나스닥 현황을 보면은요, 하락 시그널이 나오더라도 완만한 조정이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보유자들은 지속적으로 그냥 보유하시면 됩니다. 별로 사실 신경 쓸 거 없죠. 이 개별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전체적으로 미국 시장이나 경기가 좋으면은 이 나스닥 100는 쭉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이제 직장인들은 그냥 갖고 계시기만 하면 됩니다. 굉장히 편하죠. 요즘에 우리나라 시장을 보면은 LG 엔솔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굉장히 변화의 어떤 폭이 큰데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게 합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나스닥 100 레버리지라든지 이런 어떤 지수에 배팅하는 것이 훨씬 직장인들한테는 편하고 쉬운 투자입니다. 물론 이제 수익률도 당연히 좋고요. 이따가 한번 수익 현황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 나스닥 100나 빅테크 이런 주식을 갖고 있지 않으신 분은 어떻게 보면은 이번 주, 다음 주가 어떻게 보면은 좋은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보유자분들은 2, 3일 정도 이렇게 연속 하락 시에 분할 매수하는 것도 좋습니다. 사실 이렇게 미국 시장은 지금 계속 좋기 때문에 2, 3일 하락하면 반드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틀 정도 혹은 3일 정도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내려왔을 적에 미국 시장 열렸을 적에 조금 사놓으시면은 연말 되면은 훨씬 좋은 수익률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튜브 이렇게 주식 시황을 보면은요, 어떤 분들은 이제 너무 빅테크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즉 고평가됐다는 거죠. 그래서 곧 떨어지기가 쉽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제 저도 이제 그런 어떤 리스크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은 우리는 이제 현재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현재 이 기술적 지표들은 전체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의 전체적인 이런 심리 상태를 표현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미리 그런 것들을 고민하실 필요는 없고요. 만약에 큰 어떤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 그러면은 나스닥이요, 한 마이너스 3% 가까이 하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마이너스 3% 가까운 하락이 나타날 적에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주식을, 미국 주식을요, 반 정도는 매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서 한 번 더 하락이 더 나타난다 그러면 그때는 전략 매도를 하는 거가 이제 경험적으로 여러분들의 그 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한번 HTS를 보면은요. 지금 HTS를 제가 이제 오늘 조금 전에 이걸 캡처를 해가지고요. 조금 이제 분석을 좀 했는데요. 지금 나스닥 100입니다. 지금 현재 이 MACD나 트릭스 지표상에서 이렇게 하락 시그널이 나와 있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앞으로 뭐 1주가 될지 2주가 될지 상승하기보다는 이게 기간 조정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이제 체계적으로 분석하기 위해서 과거에 최근 한 5개월 동안의 이런 어떤 하락 시그널, 즉 MACD에 이렇게 하락 시그널이 나왔던 때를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나스닥이 사실 올해 1월부터 이제 상승을 했는데 2월 16일 날 이 하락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4월 12일 날도 하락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2월 16일 날 하락 시그널이 나왔을 적에 나스닥 100 지수를 살펴보니까요, 12,442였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상승 시그널이 나왔을 적에는 12,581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12,442에 팔고 다시 12,581에 사면은 좀 바보 같은 짓이죠. 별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MACD나 트릭스 상에서 나오는 이 하락 시그널은 지금의 강세장에서는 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4월 12일 날도 12,848이었는데 5월 10일 날 이제 조금 차이는 있죠. 약 한 500포인트 정도 차이가 있는데 5월 10일 날 다시 샀다 그러면은 한 500포인트 정도 조금 이제 차이가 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대세 상승 시에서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뭐 미국 주식은 제가 볼 때 샀다 팔았다 하면 오히려 이제 수수료가 많기 때문에 그냥 지금 같은 강세장에서는 만약에 보유하고 계시다 그러면 쭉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 하락 시그널 나왔다고 해서 매도를 뭐 이렇게 코스닥이나 코스피처럼 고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피, 코스닥 레버리지인데요. 지금 이 코스피, 코스닥은 모두 하락 조정 진행 중입니다. 심지어는 21선도 이탈한 상태이기 때문에 한 반 혹은 뭐 3분의 2 정도는 매도하시는 거를 좀 권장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기술적 지표 상승 시 재진입하는 전략을 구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코스피 코스닥은 다 팔아버리고 이제 오직 미국 시장에만 이제 미국 시장 ETF만 투자하는 상황입니다. 한번 HTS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코덱스 레버리지인데요. 지금 이렇게 하락 시그널이 다 나온 상태에서 이렇게 하락 조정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21선이 아래로 내려갔고 아마 이제 61선까지 내려가거나 아니면 그 중간에서 뜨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행히 이제 코덱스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저점과 고점을 조금씩 높여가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전체적으로 완만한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나스닥하고 비슷하게요. 그렇게 갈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코스닥 150 레버리지는 지금 최근에 2차전지가 좀 약세를 보이면서 특히 이제 중국의 2차전지가 미국 시장에도 이제 뭐 개방이 되는 그런 어떤 시장 상황의 변화가 좀 생겼죠. 이제 그 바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뭐랄까 좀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코스닥 레버리지는 다 이제 팔고 지금 이제 오직 팡플러스라든지 뭐 나스닥 100 레버리지만 좀 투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번 2주 전에 설명드렸던 현재 투자 현황입니다. 현재 저희 포트에서 국내 코스피하고 코스닥 레버리지는 포트에서 제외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에 있는 것들만 담아 있고요. 그래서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이제 나스닥 100 레버리지, 그 다음에 팡플러스, 필라델피아 레버리지, TQQQ 요렇게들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종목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테슬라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요거 투자 현황을 보여드린 이유는 국내의 여러 가지 뭐 개별 종목을 투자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지수나 아니면 1, 2등 주식, 빅테크에 투자하는 것들이 훨씬 수익률이 좋다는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제 이 표를 만들었습니다. 저도 사실 이 표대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투자 수익률이 가장 좋은 게 보면은 테슬라죠. 압도적으로. 테슬라, 물론 이제 테슬라가 이렇게 올라갈 줄은 몰랐죠. 지금 현재 지수 상승률로 보면은 78%가 올라갔고요. 우리가 분할 매수했다고 가정하면은 한 62% 정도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46% 가까이 올라간 상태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가장 우리 수익률이 높은 종목을 좀 보면은요, 테슬라, 엔비디아, 그 다음에 TQQQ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레버리지, 요게 이제 좀, 나스닥 100 레버리지가 한 27% 정도 올라왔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뭐 여러 개 종목을 담지보다는 뭐 세네 개 종목으로 압축해서 거기에 여러분들이 가지신 돈을 집중적으로 투자해도 지금 이제 상반기에 약 한 35% 가까이 수익이 났는데 아마 하반기까지 가면은 뭐 한 7, 80%까지 수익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직장인을 다니면서 갖고 있는 돈을 70% 가까이 수익을 내는 것은 굉장히 좋은 기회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올해 같이 이렇게 강세장일 경우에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이런 레버리지 ETF에 투자하시면 좋은 수익을 가져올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